안녕하세요, 차굴러가유 이지훈입니다. 자, 오늘도 가성비 좋고 조건 너무나도 좋은 차량 갖고 나와봤습니다. 영상 끊지 마시고요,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차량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, 연식이 좀 있다지만 아직도 디자인이 너무나도 이쁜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어디 끌고 시내 나가시면 여자친구 한두 명씩은 생기실 것 같아요. 그런 너무나도 이쁜 디자인 갖고 있고 고배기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운전할 때 정말 우렁찬 배기 소리를 들을 수, 들으실 수 있어서 운전하실 때도 너무나도 재밌게 운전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차량이 바로 뭐냐면은 바로 앞에 보이시는 벤츠 씨엘에스 삼오공 블루 이피션시 갖고 나와봤습니다. 자, 요 차량 간단한 제원으로는 이천십이 년식에 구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차량입니다. 완전 무사고는 아니고 트렁크 교체 한 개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누유나 누수는 절대로 찾아보실 수 없으실 만한 엔진과 미션 갖고 있으니까요. 성능 보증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자, 이 차량 가격 너무나도 궁금하실 텐데요. 십이 년식 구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벤츠 씨엘에스, 이 차량 신차 가격이 일억 이백만 원이었던 차량입니다. 근데 저희가 오늘 보여드리는 가격으로는 천육백사십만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. 궁금하신 사항이나 구매 의사가 있다고 하시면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이렇게 쌩쌩한 놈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외관 및 디자인 한번 보러 가시죠. 자, 외관 관리 보기에 앞서서 디자인 한번 쫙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, 크, 디자인 진짜 죽지 않습니까? 어떻게 보면 진짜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씨엘에스 하면 진짜 드림 카로 한 번씩은 생각해 봤을 법한 그런 디자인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디자인뿐만 좋은 게 아니고 정말 좋은 성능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아버지도 이 영상 보시면 요거 갖고 오라고 아마 난리 나실 것 같아요. 그 정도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외관 관리 상태 한번 보자면은 전면 유리에 스톤 칩 전혀 찾아볼 수 없고 깨진 현상 전혀 없나, 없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본넷 상태를 봤을 때도 어디 하나 붓터치나 실기스 거의 찾아볼 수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광택 상태를 갖고 있는 본넷 확인하실 수 있고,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어, 딱 이제 보셨을 때 너무나도 깔끔한데 이 데이라이트가 위아래 이렇게 디귿자 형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고급진 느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범퍼 상 하단 봤을 때도 돌튀김의 흔적 하나도 없습니다. 찾아볼래야 볼 수가 없어요. 너무나도 깔끔한 범퍼 어, 상태 보실 수 있고, 앞쪽에 그 아방가르드만의 그 왕그릴, 벤츠 너무나도 반짝반짝 빛나고 있네요. 저것만 봐도 비싸 보이는데 이 디자인까지 겹쳐지면 이게 그러니까 일억짜리겠죠? 신차가가 엄청 고급져 보이네요. 이쪽 헤드라이트를 봤을 때도 정말 이제 백화현상이나 습기 차오른 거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깔끔합니다. 자, 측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면은 어 뭐냐 단차나 뭐 단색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 너무나도 깔끔한 어 측면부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네요. 아주 준수한 타이어 트레드 갖고 있는 것 같고요. 휠 기스는 이쪽은 없는데 에스카기도 뒤쪽에 한 두 군데 쪽에 이 정도 생채기 한 한두 개씩 있다는 거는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측면부 한번 카메라로 쫙 훑어드릴 텐데 진짜 너무 이쁩니다. 측면부 이렇게 관리 상태를 보기에 앞서서 디자인 먼저 계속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너무 이뻐요. 이쪽 쿠페형 세단이라서 여기도 이렇게 날렵하게 뒤로 빠져있기 때문에 좀 더 뭐 스포츠카스러운 어, 그런 느낌 받으실 수 있겠고, 차량 높이로 따지자면 한 백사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 키가 백칠십, 백팔십이 좀 안 되니까 한 백사십 정도 되는 것 같고, 어, 전장도 꽤 많이 긴 걸로 알고 있어요. 일반 승용보다 좀 더 이제 길게 빠진 그런 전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따가도 보여드리겠지만은 frameless door 장착이 되어져 있어서 좀 더 이제 하차감 같은 거 좀 더 잡아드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. 어, 물론 네 짝 다 올렸을 때, 어, 유리창이 착 올라가는 거 다 확인을 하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아주 작동 잘 되고 있어요. 자, 그럼 이렇게 측면부를 보셨으니까요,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시죠. 자, 후면부 디자인 한번 먼저 보시죠. 씨엘에스만의 그 딱 독특한 뒷대루등 보실 수 있을 텐데, 저는 전면부보다 이 씨엘에스는 이 후면부가 훨씬 이쁜 것 같아요. 이 독수리는 뭐라 해야 되냐, 마스카라를 이렇게 싹 두른 듯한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엄청나게 세련됐고 스포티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외관 관리 상태는 뭐 하나 흠잡을 거 없어요. 유리 썬팅도 너무나도 잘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. 트렁크 lid 위 옆에를 봤을 때도 문콕 현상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고, 범퍼 상하단 그리고 범퍼 사이에 있는 크롬 몰딩까지 아주 준수한 뭐냐 관리 상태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배기도 두 개, 두 개로 마후라가 빠져 있기 때문에 좀 더 고급진 비싸 보이는 느낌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럼 트렁크 공간 한번 보셔야 되는데, 너무 빨리 열려서 전동 트렁크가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도 전동 트렁크 당연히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일억짜리니까요. 그 정도, 그 정-, 이 정도 옵션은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뭐냐 트렁크 안에 사이즈를 한번 봐야 되는데, 제가 음 뭐냐 E클래스, 뭐 에이식스 이런 거는 제가 맨날 보잖아요. 그거보다 한 요 정도는 더 깊지 않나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준수한 아주 좋은 트렁크 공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오염이나 스크래치 현상은 거의 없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고요.
자, 그럼 이렇게 트렁크 공간까지 보셨으니까 안쪽으로 가셔서 옵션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실내로 넘어와 봤습니다. 실내 상태 너무나도 좋아요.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담배빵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시트 포지션 자체도 제가 엑셀을 밟았을 때 한 요 정도 남아 있으니까 운전하실 때 불편한 감정 전혀 못 느끼실 것 같-, 못 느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시트 자체가 벤츠는 살짝 딱딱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 씨엘에스 자체는 어, 시트 감이 좀 물렁물렁 해가지고 어, 타실 때 엄청나게 편안한 시트 착용감 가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옵션을 이제 보자면은 위쪽에 썬루프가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. 작동 시에 이음이나 걸림 뭐 다른 거 전혀 없이 너무나도 잘 작동을 하는 거 확인을 했고요. 이쪽 시트를 한번 보자면은 사용감 어느 정도 있습니다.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있는데 그래도 어디 하나 해진 데 없고 찢어진 데 없으니까 뭐 요 정도는 어 너무나도 준수하게 관리를 잘 했다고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도어 트림 쪽을 보시면은 삼 단계 메모리 시트 및 전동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. 대시보드 쪽 이제 디자인을 한번 보자면 어 위쪽에 가죽으로 이제 대시보드가 이루어져 있고 그 밑으로 우드 라인, 그리고 밑에 다시 가죽으로 돼 있어서 어 조화가 너무 잘 이루어진 것 같아요. 색감이 어디 하나 뭐 뭐라 할 거 없이 잘 이루어져 있는 것 같고, 이쪽 정품 디스플레이를 봤을 때 어디 하나 이빨 빠진 거 없이 너무나도 잘 작동을 하고 있는 거 보여지십니다. 그 밑으로 내려오시면 오디오 플레이어 및 삼 단계 열선 및 삼 단계 통풍 양쪽으로 이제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. 이건 뒤 커튼 버튼과 주차 파킹 보조 버튼 달려져 있네요. 그 밑으로는 실내 공조 시스템이 달려져 있고요. 이쪽으로 보셨을 때 어, 에어서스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에어서스 뭐 위아래 뭐 할 수 있는 버튼, 그리고 정품 디스플레이 조그 셔틀까지 달려져 있네요. 그리고 이쪽 핸들 상태를 봤을 때 너무나도 이쁘네요. 위쪽 우드, 밑에 쪽 우드, 이쪽 가죽 이렇게 딱 이제 이루어져 있어서 너무나도 이쁜 고급진 그런 느낌 받을 수 있겠습니다. 자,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조건의 매물과 좋은 상태를 가진 차량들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지윤 팀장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